이제는 프로 선수답게 또 프로페셔널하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 생각이고요. 또 내년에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팀이 돼야 되기 때문에.
파이팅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끝나고 나서도 좀 웃을 수 있도록 한번 최선을 다하고 끝냅시다. 오케이? 네. 화이팅!
수원 화이팅! 강렬하게 남겨주셨습니다. 자, 다음 메시지도 한번 우리 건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내정근. 자, 오케이. 다시 반.
나오고 있는 연락처 일부 지켜서 내년에 우승하자. 운동 호랑이 파이팅하자. 아, 감사합니다.
믿고 기다려준다는 것만큼 절실하다.
알프스에서 온 산소 함유 음료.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까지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오. 가자. 자, 뭐, 자, 여러분들 준비됐을 거라 생각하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은 경기장에 나가서 안일한 마음을 갖고 나가는 친구는 없다고 믿어. 그 믿음을 여러분들도 나한테 보여줬으면 좋겠어. 경기장 안에서. 오늘은 제주 이네트답게 우리가 원하는 방향, 또 여러분들답게 신나게 하고 나오자. 예!
이어서.
수원에프씨 승리를 위해 피이씨에서 플레이어 에스코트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캐슬파크 방문을 환영합니다.
하나, 둘, 셋.
수원에프씨 승리를 위해.
수원FC 선수 교체입니다. 제주 유나이티드의 선수 교체입니다. 팔 번 김건웅 내리고 이십사 번 이주영 선수 들어갔습니다. 이십칠 번
안으로 세컨볼을 논단 말이야. 그럼 유리가 이쪽으로 들어와야 돼.
아, 유리.
뭔 말인지 알지?
Eu errei, eu não acompanhei não. Ah, eu sei, ele falou. O, ta, o tático do
쟤네 전술이 그래.
다 들어와줘야 돼. 가까이 와. 그냥 센터백이랑 같이 있으니까.
지금 잘하고 뭐 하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 또 라인 쳐지면 안 돼. 우리 또 계속 밀려 나온다고. 그래서 태연아, 내가 왜 자꾸 너한테 높은 위치에서 받아요? 높은 위치에서 받아줘야 걔네가 못 나온다. 근데 네가 낮은 위치에서 받잖아, 공을 받기 시작하면 계속 밀려 우리가. 어, 여기 여기 어중간하게 있어. 주영이, 주영이 어중간하게 있어. 기혁이, 영준이 여기 two middle 완전 잡아. 네. 그러고 와서 사이드로 빠지면 빠지는 쪽은 자연스럽게 올라가면 돼. 볼 쪽에는. 그리고 진수.
네.
진수가 여기서 자꾸 왔다 갔다 해.
네.
자꾸 왔다 갔다 해서 볼을 받아.
네.
볼 쪽에는 링도 마찬가지고, 근데 링 쪽에는 조금 더 난 태연이가 좀 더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좀 부담스러우니까는 링, 링이 링이랑 진수랑 같이.
네.
기혁아, 크로스 올릴 때 기혁이나 둘 중에 여유 있으면 둘 중에 한 명이 가운데 껴줘. 들어와서 우리가 계속 맨투맨이거든.
링, 헤이, 유리, 진수. 분명 쟤네 막 밀고 나올 거야. 그럼 우리 찬스에 우리가 어렵게 찬스 나오면은 마무리하고 골 scoring 해줘야 돼. 어 그러면 쟤네 무너진다고. 그러면 세 골, 네 골, 다섯 골, 어 충분히 넣을 수 있다고. 어 이런 경기야, 이런 좋은 경기가 어딨어?
다들 실수한다고 뭐라 하는 거 아니고 실수하고 그 다음 우리가 동작에 반응해야 된다고. 동료들 위해서 뛰어주고 도와주고 희생하고 하자고.
와. 자, 진짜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사십오 분이야. 어? 여러분들 정말 잘해줬고 우리 제주 유나이티드답게 끝까지 해주자. 오케이?
야, 끝까지 끝까지 집중하자.
야, 끝, 끝, 끝까지 하자!
끝까지
가자!
깝쟁이 깝쟁이.
가자!
제주 제주 유나이티드 선수 동준 선수 올 시즌 고생 많으셨어요, 진짜.
아유, 진짜 고생은 무슨.
이백 경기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이백 경기였네요.
진짜 진짜 고생하셨어요, 한 시즌.
대학교 감사합니다. 오늘 나도 끌고 가다 나와야 되는데.
동준 선수 한 시즌 고생 많으셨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저 고생 안 했어요. 고생 좀 해야 돼요. 너무 쓸 게 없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진짜.
맨날 맨날 좌절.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현구 선수 짧지만 데뷔하신 소감이 어떠실까요?
네. 아, 이렇게 뜻하지 않게 기회를 줘서 정말 감사하고요. 뭐 앞으로 기회가 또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긴장을 많이 안 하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긴장 좀 하셨었나요?
아니, 그렇게 긴장은 딱히 안 했어요. 아니요, 너무 뜻하, 뜻하지 않게 와서 그런가 긴장이 더 덜 됐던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데뷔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피가 아이고.
아까 파울랑
아, 보죠, 보죠.
<laughs> 이거
아, 아니, 다 부서졌어.
부서졌다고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한 시즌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아, 제가 뭐 한 게 있나요?
아, 아니, 뭐, 많이 걸렸죠, 시즌 동안.
네.
아쉬워도 다음 시즌에 더 열심히.
아, 다음 시즌에 더, 더 잘해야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내가 자꾸 패스 준거 봤지? 수리도 이리로 나한테 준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얼굴 먹어야지.
중간아, 그거 뒤에 몇 거냐? 세 개.
이거 너 거야?
네.
보내는 거야?
이천이십삼 년 여러분들 정말 정말 수고 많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한테 너무 고맙다, 고맙고 감사하다라는 얘기를 좀 전해주고 싶어. 어찌됐건 나를 믿고 좀 너무 잘 따라와줘서 너무나 고맙고, 특히나 영준이, 영준이한테도 굉장히 좀 많은 부담이 됐을 텐데 고맙게 생각하고, 그리고 또 우리 고참들, 고참들 많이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내색하지 않고 정말 팀을 잘 이끌어줘서 고맙고, 또 후배들은 또 선배들이 따라온 만큼 너무나 잘 따라와줘서 너무나 고맙게 생각하고, 때로는 진짜 도망치고 싶었던 때도 있었어. 두렵기도 많이 두려웠었고, 내 솔직한 마음을 얘기를 하자면. 근데 여러분들 때문에 진짜 용기를 많이 얻었어. 그러니까 어느 누구든 한 명 한 명 다 이 자리에 있는 친구들, 이 자리에 없는 친구들 통해서 정말 많은 용기를 얻어서 정말 더욱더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을 했고, 여러분들한테 진심을 대했고, 진정성 있게 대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또 여러분들 또한 정말 진심으로 나한테 다가와주고 진정성 있게 나, 나를 대해줘서 믿고 따라와줘서 너무나 고마워. 그 부족한 날 믿고 진짜 밤새가면서 치열하게 토론하고 치열하게 싸우면서 믿고 따라와줘서 다시 한번 진짜 너무 우리 코칭 스태프랑 지원 스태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뭐 올 시즌을 하면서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이 느꼈을 거야. 나도 지도자 생활을 하면서 정말 많은 경험을 했고 많은 걸 느꼈고 때로는 부족하다라는 것도 너무나 많이 느꼈는데 또 자신감도 많이 생긴 것 같아. 특히 여러분들 덕분에. 그래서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그렇지만 여러분들 또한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나와 함께 했던 시간이 여러분들한테 행복한 시간이었으면 좋겠어. 나는 더 이상 바랄 건 없을 것 같아. 여러분들이 굉장히 잘해준 부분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을 하고, 또 아쉽지만은 우리는 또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또 결국엔 선수로서 제주 유나이티드로서 전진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 나 또한 지도자로서 더욱더 성장하고 더욱더 전진해 나갈 테니 여러분들 또한 올해 느꼈던 감정들, 올해 느꼈던 부분들을 절대 잊지 말고 내년에는 더욱더 성장한 모습으로 우리가 같이 함께 했으면 좋을 것 같아. 그게 제주 유나이티드 팀이 돼서든 아니면 밖에 나가서 선배로서든 올 한 해 정말 수고 많았고 다시 한번 너무너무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는 내년에 좀 보자. <laughs> 경기장에서. 어, 안 우네? 울 줄 알았더만. <laughs> 고생 많았어 진짜. 나도. 수고 많았습니다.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네. 고생 많았습니다. 네.
오기야. 한마디, 한마디 해봐.
어, 아, 뭐 일단 뭐 마지막 경기 하느라고 애썼고 뭐 내가 원하는 그림은 아니었는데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마지막에 큰 부상자 없이 잘 마무리해서 다행인 것 같고 뭐 또 다른 얘기는 가갖고 더 하는 걸로 하고 일단 일 년 동안 너무 뒤에서 뭐 쓴소리도 많이 하고 했는데 다 받아주고 열심히 해줘서 고마워 고마워 고생했다 다들.
Eu queria dizer obrigado aí pela, pela temporada, é, pelo que eu pude aprender com cada um de vocês, pela ajuda de vocês por nós estrangeiros, né? É, para quem viveu fora sabe o quanto é difícil, mas vocês ajudaram a gente, então quero dizer obrigado por tudo aí.
Yeah, this is my last game in Jeju, so I just want to say thank you to everyone. Yes, everyone have been so nice to me these two years. So I wish you good luck for next year and for the future. And if you want come to Sweden, just let me know. If you want to play football or holiday, just come and call me.
태현이 한마디 해라. 아, 오랜만에 했잖아, 한마디 해. 그때 여기서 한마디 했잖아.
아, 여기, 아 그때 여기요.
어, 제가 처음에 주장을 맡았지만은 좀 긴 시간 동안 좀 밖에 나가 있었는데 그 사이에 이제 우리 형님들이 또 역할을 많이 해주셔서 또 고마운 부분이 많고 또 미안한 부분도 많고 또 그런 와중에 우리 후배들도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고, 하지만 우리가 뭐 목표했던 부분에 있어서는 모두 만족을 못할 텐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개인적으로든 팀적으로든 어 우리가 원하는 목표로 가기 위해서는 뭐 한없이 아직 부족하다는 걸 느꼈을 거고, 어, 이 팀이 가고자 하는 방향을 내년에는 여기 남아있는 선수들이 있다면은 뭐 어딜 가든지 어, 자기 꿈과 목표를 좀 이룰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 올해 좀 다들 정말 너무 고생 많았고 한 달 동안 이제 남은 기간 동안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고 애인이랑 와이프랑 좀 좋은 시간 보내서 축구 좀 잊고 좀 웃는 얼굴로 어디서든 갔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치면서 갑시다.
준호 선수 사인해주세요.
아, 네, 유니폼.
사진 찍어드릴까요?
여기 서진수 선수 아니세요?
네, 사진, 사진 찍어드릴까요?
서진수 선수 아니세요? 사진, 사진, 사진 찍으세요.
네,
서진수 선수 아니세요?
네, 네.
네, 서진수 선수. 브이로그, 브이로그. 오.
팬이세요?
네?
팬이세요?
아, 저 매니저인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 이거는 올려, 올려.
안녕하세요.